오늘 저희가 호텔 호캉스 온 거예요?
어떤 걸 하러 온 것 같아요?
호캉스를 하러 온 것 같긴 한데.
그동안 너무 호캉스를 얘기를 해가지고 저희가 근유에서도 호캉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쵸, 20만 원으로 특급 호텔 가기.
그래서 제가 직접 진짜 주변에 연락을 돌려서 한국에서 거의 제일 좋은 호텔 중에 한 곳인 여기를 소개를 했거든요.
<gasps> 언급해도 되나요?
언급해도 되지 뭐.
포시즌스. 아, 근데 일단 이렇게 돌아보니까 너무 좋아요.
그죠? 로비에서부터 엄청 럭셔리하고 멋있고.
네, 럭셔리하고 뭔가 비즈니스로 온 외국인분들도 굉장히 많으신 것 같고.
아무튼 그래서 들어올 때부터 사진 찍을 것도 많고, 근데 보면은 무조건 서양 그런 게 아니라 전통이 또 같이 있거든요.
네. <gasps> 맞아요. 이게 경복궁이랑 청와대랑 다 보여요.
그래서 여기에서 뭔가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이 어울리는 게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요즘 한복이 되게 이슈잖아요.
그쵸. 베이징 올림픽 때 뜨거운 감자로.
그것뿐만 아니더라도 이제 우리가 한복에 대해서 소중함을 느끼자는 운동들도 있고 한복 챌린지도 최근에 하고 있고 사람들이.
맞아요. 네.
그래서 우리도 한번 그 좋은 일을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네, 뒤에 이렇게 한번 보실래요?
좋죠.
한복을 딱 준비해왔거든요.
아,
제대로 한번 한복 입기랑 한복에 대해서도 배워보고, 그리고 또 한복 챌린지에 동참을 해서 물론 미미하겠지만
네. 네. 그리고 아까 보니까 변형 한복 같은 것도 준비를 했다고 하는데.
블랙핑크 좋아하잖아요.
네, 저 완전 좋아해요.
블랙핑크 제니 씨가 입었던 한복.
진짜요?
네. 지인 좀 있어요? 챌린지 좀 참가를 이제 요청할 지인이 있어요? 좀 유명한 분으로.
있긴 있는데 부탁은 한번 해볼게요.
누구요?
부탁은 할 수 있는 사람?
누구? 개인 연락처가 있어요?
또 있어요. <laughs> 왜?
이 옷이 어떤 거냐면 이제 한복으로 만든 근무복이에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호텔 같은 데가 특히 외국인 관광객들을 가장 접점에서 만나는 곳인데, 여기서 이제 한복 근무복을 입으면 어떨까 해가지고 바에서 근무하는 이제 근무원처럼 직접 하는 모습을 시연을 해보는 걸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오늘 의상은 이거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블랙핑크 로제 씨가 입었던 무대 의상인데 뭔가 되게 하늘하늘한 게 이렇게 한복을 또 이렇게 개조를 할 수가 있구나. 이런 한복의 미를 또 잘 살려서 너무 크게 변형시키지 않은 선에서 예쁘게 만든 것 같고요. 일단 저랑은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 있잖아요. 블랙핑크 분들이 입었을 때는 저게 진짜 힙했는데 저 사람이 입으니까 진짜 한국적으로 돼버렸어요. 아니 그러니까 진짜 단아하고 멋있다고. 역시 미스 코리아다. 와, 아니, 진짜 이게 진짜 멋있다. 근데 와서 봐봐, 와서 봐봐.
와서 어디 가요?
아, 자세를 억지로 잡아놨구나. 선생님, 이 사진 진짜 잘 나오잖아요?
너무 예쁘다 여기.
그러니까 아니 이게 저게 진짜 괜찮네. 한번 차이가 없을 것 같아 내가 보기엔. 하나만, 하나만.
왜 저래?
에버랜드 직원 같다.
행복의 나라 에버랜드입니다. <laughs>
어서오세요. 대리님, 저 의상 어때요?
잘 어울려요.
좀 더 디테일하게.
아마 여기 뜯어나온 실밥? 되게 사람이 단아해 보이고 깔끔해 보이고 정직해 보이고.
그쵸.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있는 이 벨트 있잖아요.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랑 되게 매치되지 않나요?
오, 그러네요. 아!
아, 예. 어떻게 하면 돼요?
오늘 의상이요. 이건 정말 특별한 의상인데요. 이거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블랙핑크 제니 씨가 입었던 의상입니다.
제니랑 완전 딴판이네요. 근데 이것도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게 근무복인데 아까는 마이 느낌이었어서 조금 활동성이 더 좋긴 했어요. 근데 이거는 도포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떤 현장에서도 이렇게 깔끔한 근무복을 입고 근무를 한다면 좋은 아마 옷이 되지 않을까.
올해가 호랑이 해잖아요. 근데 여기 호랑이 네온 사인이 딱 그려져 있는데, 오, 너무 예뻐요. 어떡해. 네. 이거 뭔가 되게 띠꺼워 보이는데. <laughs>
잘 안 해. 여기 3월 23일에 이제 오픈을 한다는데 여기 바.
아, 오픈한 데가 아니었어요? 되게 fancy하고 gorgeous한데요?
쟤는 멘트가 똑같냐 맨날. Fancy gorgeous 빼면 턱살 다 이거 날려주시는 거죠?
아, 네, 잘 알립니다. 하나, 둘,
표정은 어떻게 해요?
멋있게. <laughs> 그냥 치명적이게.
너무 치명적인데 그러면은? 난리 나는데? 옷이 사람을 만든다고 좀 저도 살짝 아이돌이 된 느낌? 막 이런 거 하면 입술 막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떻게?
아, 대리님은 이상해.
어디서 극혐하는 소리 들려요.
네, 저 이렇게 힙한 거 너무 오랜만에 입어봐서 뭔가 센 여자 된 것 같아요.
저 인간 얼마나 잘 찍나 보잖아요. 아까 옆에서 비웃고 있던데.
한복도 개조하면 이렇게 힙하고 멋있어질 수 있다? 왜 또 이렇게 가증스럽게 쳐다보시죠?
자, 얼마나 잘하나 보자.
아, 보지 마요. <laughs>
나보고 그래.
아, 어떻게 표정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 포즈를 내가 한 수 가르쳐 줄까요? 야, 진짜 겁나 못한다, 진짜.
아니, 나는 이런 거 안 해.
아니, 봐봐. 내가 아까 배운 게 있어.
나 뷰티 막 이런 거만 해.
똑같이 따라해요.
아, 진짜 짜증. 좋아요. 난 지금 어딘가에 의지해야 해. 나 대리님보다 못하면 너무 자존심 상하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소개를 간단하게 좀 부탁을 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한복 디자이너 EM입니다. 저는 어머님 것을 물려받아서 2대째 하고 있고요. 한복 디자이너. 저희 어머니가 더 유명했고요. 저는 또 유명한 길을 뒤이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요즘에 또 한복 이슈가 너무 뜨겁잖아요.
네, 맞아요.
네네.
네.
한복 논란에 대해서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안타깝게 이제 다른 나라에서 그렇게 침탈하는 걸로 이슈가 돼서 안타까운 면모는 있는데, 이번 계기로 저는 젊은이들, 우리가 역사를 잘 이해 못하고 우리의 전통 문화를 잘 받아들이지 못했던 세대들에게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하는 또 바람을 가져봅니다.
네. 그쵸. 선생님은 한복에 대해서 선생님이 갖고 계신 철학 같은 게 있을까요?
제 철학은요, 한복은 저는 20대 중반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언 30년이 조금 못 되는 시간 동안 한복을 했는데, 이게 공부를 하고 더 깊이 진행하면 할수록 한복은 가장 인간을 존중하는 옷이다라는 생각을 갖게 됐어요.
오. 아, 네네. 어,
우리가 알고 있는 한복 그 곡선의 아름다움은 사실은 직선에서 시작해요.
네.
그래서 제가 인간문화재 선생님한테 한복을 맨 처음에 배울 때 어떤 곡자나 뭐 이런 걸 쓰지 않고 직선의 천을 잘라서 인간의 몸에 맞춰서 그때부터 이제 바느질 하면서 인체의 형태 그대로 자연스럽게 곡선이 나오는 거거든요.
어, 네. 네. 아, 네. 요즘 또 TPO가 중요하잖아요. 시간과 장소 그리고 상황 이거에 맞춰서 하는 게 중요한데 한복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생각하실 때 어떤 TPO에 가장 어울릴 것 같은지.
네. 네. 지금 여기 우리 장소 같은 이렇게 고급스러운 장소에서는 저는 전통 한복도 잘 어울리고 현대화된 한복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네. 음. 네네.
그리고 또 저는 발랄하게 로드에서 입을 수 있는 그런 한복도 사람이 어떻게 소화하느냐, 입는 사람이 어떻게 소화하느냐에 따라서 그 분위기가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네, 저도 오늘 생각을 해보니까 여기 근처에 또 덕수궁, 경복궁 이런 게 다 몰려 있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 이 포시즌스 호텔에서 한복 화보 촬영을 하고 또 그걸 입고 가서 또 거길 한번 한 바퀴 돌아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죠.
선생님, 그러면은 오늘 제가 한복 촬영을 하기로 했는데 함께 도와주실 수 있나요?
그럼요. 너무 기쁜 마음으로 예쁘게 제대로 어떻게 한복을 입는지 제가 그 묘미를 보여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이 한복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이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여인의 한복 치마 저고리에다가 머리에 이렇게 쓰고 다니는 장옷이라는 옷이에요. 그래서 전통 그대로의 기법으로 옷을 만들었고요.
아,
또 재미있는 부분이 있어요.
네.
여기 올해가 호랑이 해잖아요. 그래서 뒤에 제가 재미있게 호랑이 두 마리를 붙여놨어요.
맞아요. 짜잔! 아, 선생님, 이 안에 있는 저고리, 이것도 이제 매듭을 매는 방법이 또 한복은 또 나름의 전통 방법이 있잖아요.
네. 네.
그 방법을 알려주실 수 있나요?
본인이 입었을 때 오른쪽에 있는 가닥의 고름을 왼쪽에 있는 가닥 고름 위에다가 얹어주세요. 그럼 얹어진 걸로 자연스럽게 매듭이 묶여져요.
네.
그래서 과감하게 꽉 묶으신 다음에 위에 올라간 것을 구멍을 만들어주세요. 비틀어서. 그리고 밑에 있는 고름을 그 사이로 넣어주세요.
뭐,
그래서 살짝 위에 올라갔던 고름으로 잡고 잡아 당겨주세요. 이렇게 매시면 여기가 꽉 묶어지는 모양이 아니라 이렇게 예쁘게 매듭이 져지고, 간혹 가다가 이 고름을 이렇게 꺾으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네.
그건 좀 부자연스럽고요. 이렇게 자연스러운 선의 흐름으로 그냥 두시는 게 좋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네.
자연스럽게 다혜님 사진으로 갈까요?
네.
네, 갈까요?
신부 대기실에 앉아있는 사람 같아.
어, 왔어?
그래. 사진 하나 찍자.
사진 찍자.
그래. <laughs>
느껴지잖아요. 예.
우와.
대박.
왜요?
너무 예뻐요.
진짜 잘 나왔어. 역시 포시즌스다.
다혜님 신분 상승하셨네요.
그쵸. 공노비를 하다가 이제 이게 딱 내 옷이었는데 이게 딱 적합하거든요. 곤룡포 같은 이런 옷. 노비는 아니었어.
여기 자세히 보시면 황금의 용 문양이 새겨져 있어요.
선생님, 이게 아무래도 전통 한복이잖아요.
다소곳하게?
그래서 설명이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 그 생활 한복이나 현대 한복 같은 경우에는 뭐 많이 개량이 된 거기 때문에 편하게 입고 그러면 되는 거지만, 전통 한복 같은 경우는 입는 방법이 정확하게 입어줘야 또 저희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네네. 네. 네.
그래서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면은.
네.
여러분들 사극에서 많이 보셨던 옷이죠. 그래서 전통 한복인데요. 지금 남자분이 입고 계시는 거는 명칭이 답호라고 해서 양반들이 평상시에 외출할 때 가볍게 입는 옷이 겉옷이었어요. 그러니까 소매가 조금 넓은 두루마기류를 안에다 이렇게 받쳐 입고, 그다음에 반소매인 답호라는 옷을 갖춰 입었습니다. 그리고 머리에 쓰고 있는 거는 갓인데요. 갓의 이 얼기설기 망에서 투영되는 이 빛의 효과가 서양인들이 되게 특이해한다고 해요.
오. 약간 착시 효과처럼 보이는.
네, 네. 우리 대리님이 쓰고 계신 이 모습이 평상시의 모습보다 더 위엄 있고 멋져 보이시지 않으세요?
맞아요. 다른 사람 같아요.
네, 네.
왠지 이게 양반 옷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딱 저한테 맞는 옷 같더라고요.
아, 네. <laughs> 근데 우리 양반들은 이제 과묵하고 말을 좀 많이 아꼈었죠.
네.
네, 굉장히 입이 가볍습니다.
<laughs> 네. 네, 그리고 지금 예쁜 다혜 씨가 입고 있는 한복은 여인의 소례복이에요. 궁중에서 입던 작은 예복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손자수가 용보예요. 용보는 누가 할 수 있었냐? 왕비가 할 수 있었어요.
왕비.
그래서 아무나, 아무 신분 계급이나 할 수 없었던 거고.
그럼 지금 이분이 저보다 계급이 높으신 분이에요?
그쵸. 지금 이렇게 된 거죠.
이리 오너라.
왕족이 이제 양반하고 합을 이루어서 부마가 되시는 거죠. <laughs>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네.
부마, 야, 차라리 저분의 그런 거 있잖아요. 세도 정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오빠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겨내지 못했어. 오빠?
아, 네.
그래서 세도 정치 얘를 이제 그 동생을
네, 네. 나쁜 것만 배우셨네요.
선생님, 이쪽은 무시하셔도 됩니다.
<laughs> 네.
이제 왕한테 밀어넣고 이제 권력만 가지고.
네.
어이구.
신부가 어떠세요?
아, 킹받네.
신부요? 아유, 아마 파토나지 않을까.
전통 한복 느낌이 어떠세요?
전통 한복 편해요. 그냥 잠옷 같은 느낌. 신발도 되게 이쁘지 않아요?
네네.
어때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다인이 그 상태에서 마무리 멘트.
마무리 멘트 갑자기요? 오늘 한복 이렇게 여러 가지 컨셉으로 입어봤는데 혹시 어떠셨나요? 여러분은 마음에 드는 컨셉의 한복이 있었을까요? 저는 이 전통 혼례복이 정말 저한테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저의 짝을 구합니다.